알면 편리하고 모르면 불편한 생활 꿀팁, 미니멀 라이프 인생티비 살림 전문가 김현주입니다.
아우, 누나 밥 줘.
야, 들어오지 말고 오늘 손님 오실 거니까 신발 좀 다 집어넣어.
아, 배고프고 귀찮은데 이거 집어넣으라고? 어, 정리 끝!
야, 잠깐 잠깐. 벌써 다 정리했다고? 야, 정리하긴 뭘 정리해. 이게 정리 끝난 거라고?
아니, 누나가 한 거 봤어? 누나 똑같아. 하나도 정리 안 돼 있어 이거 여기.
신발장 정리는 정말 업체 불러야 돼.
업체 부를까?
그럴까?
짜잔! 업체는 무슨 업체예요? 미인쌤이 있잖아요. 신발장 정리 아이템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아이템은 자, 이런 shoes rack입니다. Shoes rack은 이렇게 한 켤레씩 위아래로 놓을 수 있는 이런 shoes rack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여기 높이가 음, 제품마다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하실 때 여기 높이를 좀 잘 살펴보시고요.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신발이 하이힐인지 아니면 평편한 운동화인지 그걸 잘 살펴보신 다음에 어, 운동화일 경우에는 너무 높지 않은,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는 그런 수납 도구를 구입하시면 됩니다. 비슷한 shoes rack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같은 shoes rack인데요. 아까 거랑 조금 다르죠? 이거는 한 짝씩 위아래로 놓는 겁니다. 이 shoes rack은요, 공간이 조금 좁은 그런 신발장에 신발 한 켤레를 놓기에는 조금 힘든 그런 공간에 사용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자, 이렇게 shoes rack을 이용해서 정리하시면요, 위아래로 네 켤레가 정리되죠. 그래서 같은 공간이지만 더 많은 신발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커피 캐리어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신발을 넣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작은 접는 우산을 넣으셔도 됩니다. 여기에다가 신발을 넣을 때는요, 이렇게 세로 수납해서 꽂아주시면 공간에 한 짝씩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한 켤레 정리도 되고 그 다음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이런 플라스틱 우유병입니다. 어, 또 크기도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신발 정리할 때 우리가 shoes rack이 없을 때 사용이 가능한데요. 일단 이런 택을 제거하신 다음에 이 손잡이 부분 바로 시작되는 점에 칼집을 이용해서 절단을 해주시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슬리퍼를 정리하고 위에 공간이 아까우면요, 그냥 바로 위에 이렇게 신발을 올려서 또 한 켤레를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페트병이 없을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이런 커피 캐리어를 이용해서 슬리퍼를 꽂아주셔도 됩니다. 마지막 아이템은 이 압축봉입니다. 압축봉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신발장 너비를 조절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높이가 높은 경우에 우리가 데드 스페이스가 생길 수 있는데요. 그 데드 스페이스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. 이렇게 부츠를 수납했더니 위에 아깝게 지금 버려진 공간이 있죠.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가 생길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이런 압축봉을 이용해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끝나면 미인쌤이 아니죠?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. 요즘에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신발 냄새가 많이 나죠? 신발 탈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 준비하실 재료는요, 녹차 티백입니다. 지난번에 사용했던 알코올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어, 알코올에다가 우리가 이제 한번 마시고 난 우려낸 녹차를 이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신발장 탈취제 완성입니다. 이거를 신발장이나 신발에 직접 뿌려주시면 냄새 안녕! 신발장 정리하는 방법과 탈취하는 방법 오늘 잘 배우셨나요? 어, 방법이 어렵지 않은데요. 어? 어? 저도 어디 가세요? 아, 손님 오셔서 바쁜가 봐요. 오늘은 저 혼자 마무리할게요. 다음 주에 만나요.